네.
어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십일월 일일 일요일 오후입니다. 오늘은 좋은 수확을 하러 로마린다에 왔습니다. 오늘은 저희들이 미국에 와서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여기 로마린다에 처음으로 이 집을 샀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 집에 어, 일곱 개의 나무를 심었는데 나무가 전부 다 과일나무만 심었어요. 그래서 이웃 사람들이 아이, 당신은 왜 꽃나무 좀 안 심고 뒤뜰이고 앞뜰이고 전부 과일나무만 심느냐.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. 과일나무는 꽃도 아름답지만 과일을 열었을 때가 또 아름답다. 그것이 정취감이 있고 마음을 기쁘게 해준다 해서 과일나무를 심었는데 이 앞마당에 심은 이 나무가 감나무입니다. 이것은 단감나무가 아니고 어, 굉장히 크게 여는 어, 감인데 오늘 십일월 십일일 해마다 우리가 어, 할로윈데이가 끝나면 그 다음날 감을 땁니다.
대봉.
그래야 이 감이 제대로 완숙되게 익어서 나중에 이걸 홍시를 만들어서 먹든지 또는 꼿감을 만들어 먹든지 하면 당도가 아주 높고 어, 맛이 좋습니다. 금년에는 너무 많이 열어서 어, 구월달 말경에 가지가 큰 가지가 두 개가 어, 끊어져서 잘라져서 한 백오십 개 이상의 감이 손실됐지만 아직도 남아있는 이 감이 얼마나 보기에 탐스럽고 좋은지 모릅니다. 저는 이 감이, 감을 볼 때에 일 년 내내 감이 열어서 파랗게 열어서 가을에는 이렇게 빨갛게 우리의 손끝에서 붉은 옷으로 옷을 갈아입는 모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. 이렇게 빨갛게 옷을 갈아입었을 때 우리 사람들이 먹을 수 있다는 얘기죠. 팔았을 때 따면 먹을 수가 없죠. 뜰고. 이래서 우리 손끝에서 하나님이 인간에게 보여주는 자연의 귀한 옷 갈아입는 섭리를 우리에게 보여줄 때 단순히 감을 따서 먹는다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완숙된 어, 열매의 에, 수확을 때를 가르쳐주는 이 색깔로 옷 입혀준 어, 감을 우리가 따서 어, 참 이웃과 같이 나눠서 먹을 수 있는 특혜를 주어서 감사합니다. 저희는 이 감을 갖다가 테이블 위에 쫙 늘어놓고 매일 홍시가 되는 순서대로 매일 먹습니다. <laughs> 그럴 때마다 야, 참 노래도 많이 있는데 홍시감 하면 어머니 생각도 나고 그런데 이 감을 먹을 때마다 우리는 하나님을 생각합니다. 인간에게 과일나무에서 나무에서 이렇게 열어서 열매가 성숙돼서 우리의 식량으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면서 오늘 로마린다 이 집에 와서 어, 같이 감을 땁니다. 오랫동안 우리하고 교제해오던 우리 닥터박 가정이 제 집에서 같이 어, 생활하게 돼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고 또 어, 이곳에서 또 우리 닥터박 부부를 통해서 온 세계 우리 교민들과 미국인들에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전달하는 여기가 어, 스튜디오가 됐다는 것을 생각할 때 우리는 또 항상 마음이 기쁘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양쪽 가정이 항상 건강해서 모든 분들에게 건강의 지도자다운 리더다운 좋은 기별을 전달하는 이런 일로 발전하는 어, 닥터박 가정이 되길 바라고, 또 우리도 이 감, 또 뒷뜰에는 어, 대추나무, 또 sweet 레몬나무에 또 레몬이 줄줄이 열려 있고, 또 tangerine 오렌지나무, 또 오블랑코, 또 사과나무가 있는데 어, 사과나무는 작년에 제가 전지를 잘못해서 많이 <laughs> 열지 못했고 아주 오블랑코가 레몬이 풍부하게 열려 있어요. 그래서 이러한 그 과일들이 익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도 성숙해서 또 어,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어, 생각하는 모든 고리, 목표가 주님을 향할 수 있는 그와 같은 삶이 되기를 우리가 바랍니다. 오늘 이 풍성한 감을 우리가 수확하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우리가 같이 나눌 수 있는 기회가 돼서 여러분들에게 잠깐 소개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한